That 앞에는 전치사가 못 와. 그러니까 세 개가 가능하다가 for가 앞으로 튀어나오면 whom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이게 지금. 이렇게까지 안 나와요, 2학년이라. 근데 mother tongue 복습하는 거야. Mother tongue이 다 돼 있는 상태에서 이거 하면 얼마나 재밌다기보다는. 가자. 어법상 틀린 거. Soccer is the sport that I like the most. The most 품사 뭐야?
부사.
부사여야 해. Like에 목적어가 없다고. 어디로 화살표야?
Like.
가장 많이 좋아하다. The most가 부사인지 형용사인지 구별 못해야 돼. 명사도 있어, 심지어. 어떻게 하려고 그래, 고등학교 가서? 자네, 아, 자네가 아니지. Jane is the girl who Peter met in the park. 아, 개그를 해도 웃지도 않고 다 졸고 있나. 이 하이 개그를 하면 애들이 빵 터지는데 얘들은 자나봐 다. 자네 그럼 웃어야 될 거 아니야. 왜 안 웃어? 아, 쪽팔려. 그 묻지 마! 비우는 것 같아. 아, 쪽팔려. 씨. 어, 자네 그러면 빵 터지고 그랬는데 애들이 이제 아, 왜, 아, 다 자고 있구나.
아, 너무
선생님 안 자고 있어도 안 웃겨요. 확 그냥 집중해.
뭐.
어, 마스크 쓰고 다행이다. 얼굴이 빨개지고 있는데 아, 짜증나네. 어, 쪽팔려 씨. 가자. Jane is the girl who Peter met in the park 이렇게 돼 있네. met의 목적어가 없다고요. 얘는 whom도 되고 that도 되고. The cookies which she made. Made의 목적어 which 되고 that도 되고. 이거는 솔직히 예, 근데 어쨌든 were가 얘가 주어니까. 그러니까 얘가 동괄호 쳐 있는 애는 한정용법이라 얘는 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the cookies is was가 맞냐 이거잖아. Were가 맞죠. Canada is the country which means wants to visit. 가보고 싶은 나라다. 왜 immigrate 하자 그러지? 이민 가자 그러지. Visit의 목적어가 없고요. Visit은 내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불당중 2학년.
사전.
예. 아니, 저, 시험 문제 때문에 안 돼. 했더만 나가 그랬다는 거 아니야? 이 visit이란 단어에 그게. 자동사도 있고 타동사도 있어. 얘는 타동사여야 해. 왜? Which가 불완전문을 뒤에 만드니까 얘는 타동사여야 하고 자동사도 있다고요. 근데 그거를 타동사만 낸다고 이러면서 막 그래가지고 아니 그런 게 어디냐 세상에. 유명하더래요, 그 선생님.
시크릿 가든.
The Secret Garden. 예, 경복궁에 있는 거지? 경복궁 옆에 있는 거 아니야? B1? The Secret Garden is the book Emma is reading. 아, 지금 뭐 Secret Garden이라는 소설책이 있구나, 참.
어, 비밀의 내가 아는 시크릿 가든.
Emma is reading. 여기.
비밀의 맞아요.
그건 드라마 아니냐? 그쵸. 어, 한 땀 한 땀 뭐 그거 아니야?
길라임.
예.
그 이거. 비밀의 정원 아니에요? 책?
파리의 연인인가도 있지 않냐?
아, 많이 있어요.
네. 뭐야? 왜 내 남자라 말을 못해?
내가 캐나다에서 한 달 동안 홈스테이하고 돌아왔는데 차를 끌고 저 터미널에 내려가지고 집사람이 와가지고 막 빨리빨리 타라는 거야. 그래서 아 뭐야, 왜, 저 자리 있었어. 그냥 빨리빨리 타 이래가지고 막 짐 싣고 막 떨려요. 그러더니 집에 가더니만 남편은 보지도 않고 들어가서 TV 보고 있어. 뭔가 했더니만 무슨 박신양 나와가지고 무슨 아가야 뭐 이러고 앉아있고. 아유, 네. 아니 사람들이 다 그것만 본대. 아니 남편이 왔는데 한 달 만에 보는데 쳐다보지도 않아. 그게 파리 여인에 대한 지금 하던데 TV에서 가끔 보니까 그 재방송 하던데. 아이고 진짜 옛날 생각 나대요. 아무리 그래도 어쨌든 that이나 which가 생략돼 있구나. 예, 이거는 사물이니까 앞에가 이건 뭐 티할 만한 건 없네요. 예. That도 되고 which도 되고. 이게 이렇게 나갔는데 시험 볼 때 아차 해가지고 틀리고 그러지 말고 얘들아. 아, 이 티하긴 그렇다. 너무 너무 쉽다. 야, 하지 마. 씨. 너무 쉬워서 뭘 할 수가 없어. 박스 있어. 얘는 그거 아니야. 아, 뭐 이렇게 어렵게 해놨냐 이거? I don't know the girl. 봐봐. I don't know the girl. She's wearing a cap 이렇게 되는데 she를 who로 바꾸면 그냥 그대로 이렇게 동괄호가 되는데 나는 모자를 쓰고 있는 중인 그 여자애를 모른다 이거고요. 주격이에요. 주격 관계대명사야. I don't know the girl who is wearing a cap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동괄호인데 이 who is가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라 주관대 주격 관계대명사 집중하다 보면은 어떻게 언젠가는 들리는 데가 올 거야. 주관대 플러스 비동사 생략된다고요. 그럼 뭐가 남는 거야?
A girl wearing a cap.
미션 임파서블.
그러니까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온 거라고요. 현재 분사인데요. 현재 분사가 형용사야. Mission Impossible이 형성됩니다. 명사 다음에 형용사 왔다는 얘기가 미션이란 명사 다음에 impossible이라는 형용사 나왔다고. 그런 거 문법책에 없던데요. 내가 만든 거야. 아, 별거 없어요. 틀린 거 this is animal. 이게 뭐야? 아, 주격관계대명사가 생략돼 있다고. <laughs> 주격관계대명사는 자, Jane is the girl who is standing next to Peter in the photo 이렇게 돼 있는데 얘들아 준비해. 뭐야? 자네 is the girl.
은우야, 살고 싶으면 웃어야 돼, 마.
와우.
그렇게 네가 그러고 있으면 안 돼.
너무 아, 너무 재밌어.
여긴 어떤 분위기인지 잘 모르는가 본데.
빠질 것 같아.
자네 그러면 웃어야 될 거 아니야, 마. 또 얼굴 빨개지게 만들어지게 확 열받아. 자, 얘들아, 농담 그만. 여기서 시험에 전에 얘기했던 거 아니야? 지금 뭐 준영이가 얘기했던 거 이거? 다음 중 생략 가능한 거 이러는데 who만 밑줄 돼 있으면 이거 생략 안 돼. 얘는 생략 안 돼. 어떻게 돼도 밑줄이 요렇게 돼야 생략이 가능한 거야. 이렇게 돼야 생략이 가능한 거라고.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그리고 주격관계대명사 여기 이제 뭐야? which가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주격관계대명사 다음에 비동사가 아니면 생략 안 돼. 비동사일 때만 생략인데 밑줄을 이렇게 그어놓고 있다니까 정말로 나왔던 거 이거. 틀린 거야 이거. Who 생략 못해. Who is까지 밑줄 돼 있어야 생략 가능한 거야 라고 저번 시간에 듣고 이번 시간에 했는데 틀리기만 해봐 하여튼. 그대로 써 이거. 생략 불가 생략 가능. 여기서 밑줄 나왔고 여기서 밑줄 나온 거야. 그렇게 되면 뭐가 만들어진다고?
내 사인 바꿔줘요.
얘가 생략되니까 얘가 없으면 아우 몇십만 번째 아니. 명사 다음에 형용사 나온다고. 얘는 또 뭐 하자는 거야? This is my cousin and he lives in Canada. And he를 who로 바꾸는데 봐봐. 이건 지금 뭘 얘기하려고 그런 거냐면 and는 접속사야. 얘는 주격 대명사야. 그렇잖아. 인칭 대명사의 주격이고 대명사잖아. My cousin을 받는. 얘가 접속사야. 접속사가 문장에서 무슨 일을 하냐면 절과 절을 연결해.
전련자.
그러니까 This is my cousin이라는 절과 He lives in Canada라는 절을 and라고 하는 접속사가 연결해 주는 거야. 얘가 없으면 비문이야, 비문. 비문은 문장이 문법적으로 틀렸다는 얘기가 비문, 문장이 아니라고. 얘가 없으면 안 돼. 여기 카마 써놓으면 틀린 거야, 콤마. 근데요. 이렇게 되면 절과 절 연결되는 아름다운 문장이 나오는 거고. 근데 얘를 and하고 he를 생략하고 뭘 써놓은 거야, 지금?
문장 생각하고 who.
Lives in Canada 이렇게 되는데 그럼 지금 봐봐라. And라고 하는 부분과 봐, lives in Canada가 이렇게 있잖아. 그럼 봐봐. and라는 부분과 he라는 부분이 여기 없고 and하고 he를 합쳐서 지금 뭐를 써놓은 거야?
Who.
Who를 써놨다고, who를.
얘는 절과 절도 연결하고 명사짓도 한단 말이야.
오,
그러니까 얘가 관계대명사라고. 절과 절 연결하는 관계 대명사라고.
대명사.
얘는 주격 대명사고 얘는 접속사인데 접속사하고 주격 대명사를 합친 거야, who로. 그리고 my cousin이 he인 것처럼 who가 my cousin이라고. This is my cousin who lives in Canada 이렇게 된다고. 이게 왜 어렵다는 거냐고. 네가 이런 거를 여러 번 오랫동안 겪지 않아서 그렇지 정말로 여기 많이 겪어본 일부 애들은 시험 기간에 왜 뻔한 걸 저렇게 설명하고 앉아있지? 이러는 거야. 아니, 시험 기간이니까 한 번씩 이 stimulate 시켜야 돼요. stir up을 시켜야 된다고. 막 휘저어줘야 되는 건 맞아서 지금 하고 있는 건 이상한 짓거리 하는 게 아니야. 얘가 주격관계 대명사 lives, 형용사절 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써있네, 지금 이 말이. 뭐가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란 말 아니야. 지금 학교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하신 거지. 그러니까 나만 그렇게 보는 거 아니야. 웬만한 사람은 다 알아. 이분은 고등학교 애들을 수업해 본 적이 있으신 것 같아.
이게 그 저희 1학기였나? 1학기에 저 관계대명사 자체가 접속사이면서 대명사의 역할을 한다라고 그 설명에 써 있었어요.
어, 그래, 맞아, 맞아. 이렇게 설명하는 게 제일 맞아요. T는 아니고요, 지금. 얘는 예, 필기 보세요. 필기 보시면 되는 거고. 예. 단원평가 50분에 끝나는 거지?
네.
좋아요. 요거 그러면은 내 생각에 요거를 일요일 날 할 가능성이 있어요. 일요일에 to be
파킹이요.
continued 계속되어집니다.
제 이름이 네.
continue는 자동사인데 수동태로 쓰이네. 예, 어쨌든 일요일 할 겁니다. 왜냐면 목요일 날 설화준 걸 해야 돼요. 설화준. 아니네. 어, 설화준 거 해야 돼.
육아는
아니, 여기서부터 육과 다 끝나는 거를 설화준 거 한 다음에 일요일 날 하든지 목요일 날 가져와. 이거 목요일 날. 얘들아, 이거 목요일 날 가져와.
네.
예. 설화준 거 빨리 끝나면 이거 할 수도 있고. 왜냐면 설화준 거 하다 보니까 이거 똑같은 거 나온다니까. 그럼 금방 하고서 이거 할 수 있단 말이야. 다 가지고 오도록 하시고요.
저도
그 다음에 숙제.
네.